좋은 아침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결카입니다. 어제 서울 갔다 왔어요. 서울에 이제 우리 또 패션과 원단의 메카 중심지 동대문에 갔다 왔거든요. 정말 많은 것을 보고 새로운 소재 많이 찾아왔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앞으로 가죽 뭐 리스토어 맛집이라 하지만은 가죽만 가지고 승부하는 것보다 어느 정도의 어떤 다른 소재, 신소재와의 콜라보로 인해서 조금 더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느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저는 한 곳에 머물러 있는 걸 좀 싫어하는 스타일이거든요. 특색 없는, 어느 시점 되면 또 똑같아지잖아. 유행이 돼가지고 또 똑같아지고 또 오렌지 하면 다 오렌지하고 이런 거 있잖아. 그게 저는 너무 싫거든요. 그래서 저희 영상을 보고 찾아와 주시는 수많은 결구님 중에 물론 영상을 보고 왔을 거 아니야, 맞죠? 근데 그분이 기댈 곳은 그 영상밖에 없는 거야. 그래서 저 영상이 너무 이뻐서 찾아왔습니다 라고 했을 때 그 영상과 똑같이 해주는 건 아니다 이거지. 조금 더 그분의 취향에 맞게끔 정말 에디션급, 에디션이 뭐고 희소성이 있는 한정적인 수량으로 판매되는 그런 제품을 말하잖아. 그러니까 뭐 나만이 갖고 있는 어? 내만 있는, 내만 있는 그런 어떤 예, 특별함을 또 이렇게 선물처럼 드려야 될 거잖아. 퀄리티는 기본이고. 그래서 앞으로 그렇게 많이 추구를 할 겁니다. 자, 오늘 이 All New 쏘렌토, 더, 더 뉴가 아, 더 뉴 쏘렌토입니다.
더 뉴 쏘렌토랍니다. 보시죠.
오랜만에 들어왔어요. 더 뉴 쏘렌토는 정말 솔직히 우리나라 에스유브이 삼 대장 아이가 싼타페, 쏘렌토, 모하비 맞지?
네, 맞습니다.
예전에는 베라크루즈라는 딱 진짜 기함급의 모델이 있었는데, 하여튼 지금 거의 뭐 싼타페, 쏘렌토, 모하비 요거는 거의 삼 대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쏘렌토는 아주 예, 솔직히 지금도 엄청나게 예, 많이 활동하고 있는 차라서 오늘도 굉장히 많습니다. All New 쏘렌토 예전에 우리 또 부산 그 지역장님 그분 이후로 예, 좀 많이 몇 대 들어왔었지만, 아, 대구에 그 박간배 대표님, 와, 이거 말 안 해서 존나 섭섭해할 뻔.
아, 아, <laughs> 한번 등장하셔야 돼.
네, 죄송합니다. 요즘 바쁘시단다. 예, 그게 지금 얼마 전에 handle body 있잖아.
아, 네.
handle body하고 몇 군데가 계속 눈에 밟힌다고 빨리 하러 오신다고 했는데 지금 일이 바빠가지고 못 오시는 것 같아요.
어.
예전에는 제가 안 했지만 요즘에 하는 그런 시공이 있거든요. Handle rack. 예전에 진짜 제가 기피했는데 이제는 막 거의 다 들어가기 때문에 예전에 안 하시는 분들이 영상을 보다가 내 핸들 모가지만 시커멓다 이거지.
<laughs> 아, 아,
다 내 차를 보면 영상에는 정말 이쁘게 다 컬러 톤 맞춰가 나오는데 그렇게 해서 하셔가지고 핸들 rack만 하러 오시는 분도 엄청 많았고요.
Yes.
대구에 계신 또 우리 박한배 대표님도 잘 계시는지 안부 여쭙고, 그분 풀 시공 이후에 처음이네요, 맞죠?
네.
예, 오늘 이분 네 분끼리 같이 오셨어요. 사이좋게 사이좋게 같이 오시긴 하셨지만 색깔에서 나뉘었거든. 나는 새들 브라운, 아 나는 taupe, 이렇게 가시다가 비하인드가 좀 있는데 결국은 taupe로 진행이 되게 되었습니다.
그렇군요.
오랜만에 또 taupe 컬러 소개시켜 드리니까 맨날 여러분들 오렌지와 컬러풀한 원색만 보시다가 맞죠? 네, 오랜만에 아주 호불호 없이 누구나 좋아하는 taupe 컬러입니다. 일명 까멜이라는 컬러로 유명하죠. 그 컬러로 오늘 진행할 텐데요. 그렇게나 많이 들어온다는 십팔 년식 모델입니다. 벌써 좀 전에 성민이가 한번, 한번 훑고 갔네요. 성민이 왔다 가면은 차가 남아나는 게 없어요. 에쿠스 기어봉 해놨네요. 맞죠? 이런 거 진짜 손대기 싫은데 이거는 진짜 이 예, 이 배선 케이블이 워낙 얇아가지고 손 잘못되면 진짜 간당간당 하고 있는 우리 손대는 그 순간 딱 떨어집니다.
아, 잘못하면 또 어떻게 되는지 모르니까.
좀 본의 아니게 그런 경우가 많이 있었습니다. 뭘 또 드리노?
멀리서 그냥 탁송으로 일면식도 없이 보내주셨는데 가죽 관리제라고.
아, 실장 선물입니다.
앞으로 멀리서 오시는 분들은 저희 실장님께서 내 차에는 어떤데? 이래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요거는 우리가 또 얼굴도 안 보고 입출고가 원래 한 번은 오시게 되는데 입고 출고 자체를 안 오시는 그런 결고님도 엄청 많아요. 이런 케이스가 워낙 많기 때문에 또 소정의 또 저는 또 관리제 같은 것도 또 챙겨드립니다. 아, 워낙 이쁘죠? 수없이 많은 차량이 지금 또 결카 내부에 있습니다. 순번에 맞게끔 더 뉴 쏘렌토가 이제 오늘 또 작업을 시작하게 될 텐데요. 이 또 우리나라 대한민국에는 예, 제가 한 번씩 말씀드리지만 이런 우리 또 리스토어 매장이 상당히 많거든요. 많지만은 저희만의 색깔을 원하시고 내가 딱 이때까지 본 영상 중에 결카가 정말 마음에 든다, 이렇게 딱 그거는 불변이다, 변하지 않는다, 이건 사실이다라고 느꼈을 때 솔직히 이제 거리가 좀 장애가 되긴 하지만은 그 믿음 꼭 지키셔가지고 저희 결카에 와주셨으면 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거리 때문에 혹여나 다른 선택을 불가피하게 했을 경우 그 뒤에 이제 또 따르는 후회와 걱정거리들이 생겨날까봐 제가 또 이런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저희한테 오시게 되면은 그 이상의 값어치가 있다는 것을 꼭 또 느끼게 해드리겠습니다. 솔직히 실내를 촬영 안 하는 이유가 before는 볼 게 없어요. 맞죠? 더 이상 봐가 뭐 하겠습니까? 다 똑같은 실내, 맞죠? 하지만 이 문을 나가는 순간은 독특한 차로 변하기 때문에 한번 지켜봐 주십시오. 시작하자. 이렇게 가보자고!
어, 이건 진짜 잘하시네요. 엄청난데? 대박. 이거 아니에요?
맞아요.
이모, 수박 드세요.
네.
가봅시다.
잘 먹겠습니다.
많이 드세요. 시원해요. 달아요? 이모!
어, 깜짝이야.
너무 놀란 척 하시네.
그게 아니고 내 진짜 잘 놀랜단 말이야.
방금 한
그러지 마세요.
이거 보니까 시트 사이드인데?
시트 사이즈인데 어려워요.
수동 시트네.
이거 수동이에요?
레버가 있는데 레버를 이렇게 움직이는.
그러면 손바느질을 할 거예요. 나는 무조건 웃음소리만 여야 돼요.
항상 행복한 이모님.
<laughs> 어.
와! 이천십팔 년식 여러분 지바겐입니다. 여러분. 아, 집 더 뉴 쏘렌토입니다. 이천십팔 년식 지바겐이랬지. 내가 이거 보고 있다가 <laughs> 이천십팔 년식 지바겐입니다. 진짜 제 눈앞에 지바겐이 있어서 그냥 나도 모르게 이상한데. 이천십팔 년식 더 뉴 쏘렌토 차량 울산에서 오셨고요. 딱 적당하게 세팅을 했고요. 오늘 이 면적 누구나 다 좋아하는 예, 기본 포인트입니다. 한번 보시고 본인이 좋아하는 컬러와 컨셉을 변형해서 또 이렇게 세팅한다면 어떤 또 다른 모습이 연출을 될까 상상해 보시는 시간도 가지면서 이분의 차는 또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부터 저희 결카 매장을 방문하시는 분들에게 컬러를 소개시켜 드릴 때 이 taupe 컬러, 지금 보시고 있는 이 taupe 컬러를 가장 많이 추천을 해드렸는데 진짜 남녀노소 호불호 없는 누구나 다 좋아하는 컬러거든요, 이 컬러가. 그래서 예전부터 굉장히 오랫동안 꾸준하게 사랑받는 그런 컬러입니다. 브라운과 밝은 아이보리의 딱 중간 선상에 있는 그런 컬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고급스럽고 또 어떤 브랜드에서는 이 컬러를 꼬냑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카라멜 같은 예, 그런 컬러죠. 맞죠? 딱 적당하게 two point예요. 우리 또 기술자 입장에서는 난이도가 좀 있는 파츠입니다. 이런 마감 부분이 굉장히 좀 어렵고, 그리고 특히나 이런 또 수제 봉제가 들은 패턴의 소재가 들어갔을 때는 난이도가 더 올라갑니다. 하지만 저희 결카에서 지금 보시다시피 예, 어떤 굴곡이라든지 뜸 없이 완벽하게 이런 핏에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오늘은 우리 또 결구님께서 원하신 패턴으로 제작을 또 했습니다. 퀄리티 한번 봐주시면 또 이렇게 막, 예, 왜 결카 결카 하는지 또 이유를 아시게 됩니다. 이런 또, 예, 탱탱한 이 지금 피팅 상태 보시죠, 여러분. 맞죠? 오늘 국룰적인 하지만 정말 적당하게 포지션을 잡고 세팅해 봤습니다. 시트 하면은 백판은 국룰이다. 저희 결카가 처음 시작할 때부터 줄곧 예, 지금까지 이야기 드린 부분이 바로 플라스틱이라든지 기존의 어떤 마감재가 그대로 노출되어 있으면은 전체적인 시트의 어떤 그 인테리어적인 부분의 흐름이 깨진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일열에 있는 사람들 위주로 인테리어가 세팅되는 건 아니잖아요, 맞죠? 예, 그래서 후석에 앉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시트 뒤에 있는 백 커버는 좀 필수적인 요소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으며, 여러분 보시다시피 시공한 것과 안 한 것의 차이는 솔직히 어마어마합니다. 오늘 이분처럼 결카의 국룰인 백 커버를 이렇게 시공 의뢰를 같이 해주신다면 이렇게 하나의 가죽 소파처럼 보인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은 좀 특이한 부분이 있습니다. 도어 trim two point와 시트 일 열, 이 열 시트하고 ambient, 그 다음에 이제 커스텀 도색이 진행됐거든요. 하나하나씩 소개시켜 드릴 텐데요. 오늘 시트 옵션이 조수석은 수동이었어요, 여러분. 그래서 이거 제가 오더 받을 때 이 시트를 못 보고 우리 또 실장이 이제 오더를 받고 중간에 제가 이렇게 디테일하게 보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아, 너무 이 말이 일반적인 요금이 적용됐다 이 말이죠. 그렇죠? 저는 일단 한번 내뱉은 말은 좀 번복을 큰 금액이 아니면 잘 안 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보시다시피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는지 이거 한번 디테일 한번 봐봐요. 그냥 쳐다만 봐도 아실 거예요, 여러분. 맞죠? 그래서 이 레버도 한번 올려볼게요. 자, 올려보면은 안쪽까지 패턴 작업이 다 되어 있습니다. 맞죠? 자, 이렇게 보시면은 디테일적인 부분 보이시죠? 이런 부분까지 입체적인 패턴을 다 작업을 해서 시공을 해 놓았기 때문에 정말 아름다운 그런 마감으로 우리 눈에 들어오게 될 겁니다. 자, 오늘은 taupe의 정말 고급스러운 가죽 소파처럼 이렇게 만들어 보았고요. 제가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조수석보다는 정말 예, 쉬워 보이죠, 맞죠? 하지만 이렇게 또 아름답게 디테일한적인 부분을 연출하는 부분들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있지만, 자, 여러분들이 평소에 이 부분에 대해서 관심을 일이라도 가지셨는지 기억해 보신다면, 아, 전혀 존재감이 없는 부위였구나 라고 생각하실 겁니다. 이 부분이 만약에 진행을 시키지 않고 그냥 우리가 관심 일도 없었던 부위처럼 이런 파츠와 동일한 블랙 플라스틱으로 남아 있었다면은 솔직히 이제 이렇게 고급스럽게 연출되는 것들이 그런 느낌이 굉장히 다운되겠죠, 맞죠? 그렇기 때문에 시트의 백 커버와 옆에 측면에 있는 파츠 가죽 트리밍은 필수 항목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아울러서 한 가지 더, 우리 시트를 하게 되면은 그 어떠한 것도 안 해도 되지만은 꼭 해야 된다는 이 콘솔 있죠. 콘솔 마감 한번 싹 봐주시고 디테일함이 거의 순정을 뺨치죠, 맞죠? 이런 식으로 마감을 해서 우리 또 결구님 좋아하시도록 이런 볼륨감을 그대로 작게 미니어처처럼 해서 볼록볼록볼록볼록 이렇게 쿠션감이 증대되도록 어떤 소프트함을 좀 우리가 업그레이드 시켜 놨습니다, 여러분. 촬영 도와주던 아들이 화장실 간다고 갔습니다. 지금 이제 매장에 불을 다 끄고 오늘 또 더 뉴 쏘렌토 ambient 멋지게 해놨거든요. 한번 보러 들어가실게요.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실내에 탑승을 했습니다. 오랜만에 taupe 컬러로 연출해본 더 뉴 쏘렌토의 실내 모습입니다. 자, 시작됩니다. 세레머니 시작되죠. 자, 이렇게 영롱하게 active ambient S클래스에서 가장 이쁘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hot pink하고 민트가 이렇게 점차적으로 교차되면서 흘러가는 그런 또 무빙을 보여주는 그 컬러입니다. 이게 제일 이쁘거든요, 제 개인적으로는. 근데 이제 이렇게 세팅해 놓으면 이게 또 제일 이쁘다고 또 하시니 어때요, 여러분? 오늘 기본만 딱 심플하게 세팅을 했거든요. 지금 눈 안에 들어오는 이런 조명들이 없는 상태에서 야간 드라이브 했을 때 정말 무미건조하거든요. 무미건조하다는 말이 뭔지 아시죠, 여러분? 정말 아무것도 없다. 오롯이 그냥 내비게이션 클러스터 계기판의 속도계밖에 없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시동을 한번 꺼볼게요. 자, 뺐습니다. 자, 어떻게? 어, 들어가죠? 예, 이제 굿바이 세레머니입니다. 차례대로 싹 들어가면서 중앙으로 모이면서 off가 됩니다, 여러분. Ambient는 좀 전에 보고 오셨죠, 맞죠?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부분입니다. 파츠 세 개예요. 일 송풍구, 그 다음에 동일한 부위 반대쪽에 이 송풍구, 그 다음 마지막으로 내비게이션 존 있죠. center fascia의 최고 상부에 있는 이 내비게이션 틀 몰딩 부분이 원래 은색이었어요. 은색. 정말 솔직히 좀 그 뭐야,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시트 측면 같이 존재감이 일도 없는 그냥 영혼 없는 은색 파츠예요. 예, 근데 하지만 굉장히 좌우로 뻗쳐지고 center fascia 어떤 T자로 있는 이 배치 부분에서 굉장히 안정된 구도와 동일한 소재를 또 매칭이 한꺼번에 눈 안에 들었기 때문에 굉장히 세련된 예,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분이 마지막 선택하신 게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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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은색 파츠 커스텀 도색을 진행했습니다. 예, 우리가 시공을 할 때 이런 것도 한번 생각을 해 보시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오늘 더 뉴 쏘렌토 십팔 년식으로 예, 여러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굉장히 많은 사랑을 받았던 컬러고 지금도 꾸준한 인기에 있는 그런 나파 가죽의 토페라는 컬러입니다. 본인 차에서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께서 이 동일한 차종이 아니라도 본인 차종에 어떻게 세팅할지, 어떤 컬러가 어울릴지 감이 안 잡히는 분들은 예, 일단은 이 위에 있는 전화번호 있죠. 무조건 전화하셔서 예, 저랑 상의하시면 됩니다. 더 뉴 쏘렌토 영상 많이 사랑해 주시고, 아직까지도 어마어마하게 많은 또 오늘을 거느리고 있는 공도에서 흔하게 보는 그만큼 인기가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여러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모르시는 분들 주위에 이제 친구나 지인 계시면은 요즘에 카톡으로 또 많이 보내주신다는 그 데이터가 나와 있습니다. 조금 더 모르는 분 지인에게 혼자만 보지 마시고 같이 보자고, 정말 자동차 좋아하면 이 채널 봐봐라, 이렇게 또 한번 소개시켜 줄 수 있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